Take off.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와, 진짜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태풍 온다 그러는데 지금 배터리가 불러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그래도 한번 싹 날아볼게요. 이야, 간만에 나오니까 손이 부들부들 떨리네. 이야, 어디요, 어디요? 자, 저 꼭대기 한번 쭉 한번 달려보고요. 야, 저 뒤에 구름 봐봐요. 이야, 야, 오늘 같은 날 귀네미골 가면 기가 막히겠네. 이 귀네미골 가잖아요. 이야, 진짜 구름, 어우, 여름, 특히 여름에, 와, 저 봐. 여름에는 이제 구름이 적란운이라 해갖고 몽실몽실몽실하게 구름이 딱 끼잖아요. 이야, 카메라 살짝. 와, 진짜 구름 멋있습니다, 이거. 산도 멋있고 구름도 멋있고. 오, 태풍이 저 밑에 올라오네. 오구. 아, 저 봐, 풍차 봐. 아유, 풍력 발전기 저 멀리 보이십니까, 저? 이야, 진짜 이런 경치들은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하, 진짜 절경이에요, 절경. 이 산, 지금 제가 이게 간 이 산 있잖아요. 이 산이. 와, 바람 많이 분다고 지금 경고 떴어요. 이 산이 꼭대기 올라가 보면 여기 바닥에 있잖아요. 고사리 화석이 엄청 많습니다. 고사리 화석. 근데 쓸만한 게 없어요. 돌이 물러가지고 바삭바삭 하다 보니까 고사리 화석은 많은데 그렇게 야물지는 못해요. 아무튼 여기 이 산에 고사리 화석이 엄청나게 많은 곳입니다. 이게 나무 색깔이 약간 달라졌어요. 벌써 가을이 와가지고 살짝 가을이 오니까 이게 꼭대기는 보아서 밑에서 보면 약간 누르스름하게 보이거든요. 멋있네. 멋있어. 와, 저 멀리 또, 저 멀리 보이십니까, 저?
이야, 요 아래쪽으로 이거 보면 진짜 입이 떡 벌어지는 이런 그 가슴이 탁 트이는 그런 경치 있잖아요. 평지하고 또 다르게 산에서 이 드론 날리는 재미입니다, 이게. 와, 이쪽도 보면 저 보세요. 이게. 저 멀리 풍력 발전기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저기 자연 그 환경을 보호하는 건지 해치는 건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전기를 안 쓸 수는 없고. 뭐야, 이 나무가 위에 죽었노? 이거 밑에 누렇네, 이게. 아마 다리 넝쿨 이런 게 지금 나무에 걸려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야, 좋다, 좋아. 저는 지금 어디 있는가 하면 요 아래에 있습니다. 요 아래. 저 아래 도로가에 요 밑에 도로가에 저기 밑에 있습니다. 야, 여기 지난번에 이쪽, 지난번에 좀 아래, 좀 오른쪽 아래 여기 공터 보이시죠? 여기 가운데 여기 줌을 한번 쭉 당겨 볼까요? 여기 여름철이면 아, 돌을 다 막아놨네. 야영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와요. 시원하거든. 밤에도 춥습니다, 얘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대가 높다 보니까 해발 1000m 막 이래 되다 보니까. 근데 여기 다 막아놨어요. 야, 간만에 왔더니만은, 야, 좋네. 단풍 들면 진짜 멋있습니다, 이게. 저쪽으로 한번 쭉 나가볼까요? 예전에는 이 길을 진짜 차를 타고 넘어 다녔는데, 와, 간만에 나니까 그런다. 프로펠러 소리가 더 큰 것 같으네. 오, 까딱했어. 까딱, 까딱, 까딱. 깜짝, 깜짝, 깜짝. 야, 왜 이러노? 야, 왜 이러노? 장애물 감지하잖아. 장애물. 제가 급하게 밀다가 딱 멈춰서 그런가 봐요. 야, 저쪽으로 한번 쭉 당겨. 백두대간 능선입니다, 이게. 구름이 벌써 낀, 와. 여름철 되면 있잖아. 여기, 요 산을 구름이 딱 넘어가는 거 보면 진짜 멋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어디로 가나, 어디로 가나, 가자. 조이를 밑에 다, 돌을 이렇게 보시면 돌을 이렇게 다 막아놨어요. 차 못 들어가게. 이쪽으로 이제 쭉 돌아가지고 저기 제가 있습니다. 저기 여기 제가 있어요. 이야, 멋있네. 이런 골짜기 보면 진짜 이제 밀림이 우거졌어요. 배터리 때문에 제가 비행을 너무 오래 못해요. 와, 배터리 구하기도 힘들어. 이제 또 비싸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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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착륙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간만에 나왔어요. 간만에.
Landing.